분? 아, 와래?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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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잠시만요.
일단 네 친구 빨리 불러, 네 친구.
모르겠습니다. 이 진짜 따끔하게 형 혼 좀 내야 돼요. 진짜 요즘에 약간 어깨 디귿자 돼가지고 기강 한번 세게 한번 잡아야 돼요.
와, 이 새끼 존나 날 좋아하네.
야, 니는 니는 얼굴이나 좀 디귿자 되게 해라. 좀 살 좀 빼고.
오케이 오케이.
사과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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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형님.
야, 박도현, 너, 너 미스틱 들어온 진짜 이유가 뭐야?
장재형한테 영입당했어요.
도현아 말이 길다 말이 길다.
야, 김상수!
예.
너는 임마, 넌 닥쳐. 너는 배신 한 번 했잖아, 너는.
아, 그래, 형독 형님 이런 거 이해가 가. 근데 상수 형이 저 말하기 존나 웃기네, 그냥.
어, 도현아, 도현아!
아, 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네.
너는 진짜 목적을 내가 알아내기 전까진 가까이 갈 수가 없단다.
알겠습니다.
알겠다고? 진, 진짜 목적이 뭐야, 그러면?
아, 예, 예, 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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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아니, 아니야.
너 방금 얘기했다며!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상수야, 너 쟤랑 계속 같이 있었잖아.
당장 크고 넓게 보는 거야. 제일 윗사람이
너도 원큐였지?
예, 같은 한솥밥 먹었죠.
이야.
쟤 평소에 어떤 이상 행동이 있었어?
일단은 뭐 저한테 얘기하는 거는 나는 야망이 있다.
어.
나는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고 싶다.
야,
라고 저한테 맨날 전화로 얘기했어요.
근데 그게 왜 미스틱인데?
아, 아, 스펙터 놓쳤네. 에?
집중 안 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상수야, 아무튼 그래, 다시 뭐 오니까 그렇게 뭐 기분은 좋진 않은데 반갑고. 도현아, 너로 인하여 이 미스틱의 그 전력이 상승한 거에 대해서 내가 감사를 표한다.
네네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도현아, 사실은 너한테 뭐 무슨 목적이 있냐 없냐 물어본 거는 그냥 해본 소리야. 나도 그 저기 간단 테스트를 할 거야.
네네네. 아, 아, 테스트가 또 있나요?
이 어, 뭐 뭔 테스트 봤는데?
테스트 저 보고 들어왔는데. 아, 저 미스틱 저 테스트.
아, 그 기록 테스트?
네네네네.
아, 여, 나는 상명하복 테스트라고 말의 명령을 잘 듣는 사람들을 위한 그 테스트를 좀 해야 돼.
네. 아, 네네네네네.
어, 자, 내가 말하는 거 빨리빨리 행동해. 스펙터 브이연타.
어?
여기 있습니다!
아, 저, 아, 어, 아, 어, 아, 아, 스펙터 놓쳤네. 에?
상수야, 좀 살 좀 빼.
예.
스펙터 좀 다이어트 좀 시키고. 다...
트랙터를 탈 수 있어야 다시 엉덩이에 살쪄가지고 안 들어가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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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맞는, 맞네.
미친년은 좀
일단은 나 친선하기 전에 꼭 해야 되는 의식이 있어가지고 다녀올게.
가, 갔지?
아, 근데 솔직히 오늘 이길 수 있을까? 우리 셋은 뭐 합 많이 맞췄는데.
그것도 맞기는 해. 솔직히 서른두 살?
아 근데
아, 이거 aging curve야.
거짓말이야. aging curve 오셔서 한 판 달리고 숨 한 번 고르고 다시 이렙 달려야 돼.
아, 아, 인정, 인정. 인, 한 살인가 서른두 살인가, 형님?
게임 한 판 한 판마다 이제 손목에 이제 통증 오지 저 정도면.
인...
아, 뭐,
아니 저번에 집에 갔는데 인공눈물 보통 조그맣잖아. 근데 무슨 일 리터짜리가 있더라고 인공눈물이.
<laughs>
아, 뭐 정수기야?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제 어, 나, 나이 때문에 이제 좀 게임 한 판 한 판마다 인공눈물 넣어줘야
아, 어지럽네.
아,
된대. 잘 처먹기 몇 년인데.
얘들아, 저기 상대팀이 칠 선이냐 뭐 저기 십 선이냐 이러는데 좀 빨리 대답을 해드려라.
예 형. 아니 신입들이 대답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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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죄송합니다.
십, 십, 팔십.
얘들아,
야 우리
알겠습니다.
나는 장난치는 걸 안 좋아하거든?
팀에
네네.
예예.
그리고 팀킬하는 거 용서 못한다.
아, 알겠습니다.
내가 신입의 주행을 보려고 뒤로 왔는데 지금 앞에 버섯머리도 뭐하나 지금?
아, 저 삼각김밥.
아니
일단
상수야, 너 어벤져 타고 있어?
예? 아, 예, 예.
아,
아, 역시 우리 도현이 잘한다.
아. 네, 알겠습니다, 형님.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어, 형이 다, 형이 다 막고 있어.
네.
같은 신입인데 좀 비교가 많이 되네.
가야 돼요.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없는 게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어, 드리갑니다. 형님 먼저 가십시오.
어, 그래, 그래.
네네네. 나이스입니다, 형님. 형님 달리십시오.
어, 자, 도현아.
제가 막겠습니다. 네. 좀 하면 죽였습니다, 형님.
어, 저, 저, 저
아이고, 잘한다, 잘해.
네.
올라왔어요. 저 올라왔어요.
어, 그래, 도현 상수지?
예.
상수씨 잘했어요. 아유,
아, 우리,
예.
이뻐.
아이고 우리 뚱쪽이 그랬어요.
예.
뚱쪽이.
예.
아유, 궁뎅이 볼렁볼렁.
예.
아이고 우리 뚱쪽이 그랬어요.
예. 예. 다 받고 있는 중.
아이고 우리 뚱쪽이 잘했어요.
나이스.
예, 근데 우리 팀 한 명 게임 안 하는 중.
아,
아, 우리 뚱쪽이 잘했어요.
우리 팀 한 명 없는 중.
우리
팀보 채워라, 팀보!
네, 채우겠습니다. 바로 채웠습니다.
아, 제 채울게요. 찼습니다.
채워, 채워.
예, 차요. 찼어요, 찼어요.
스탑했습니다.
가다, 가다.
그렇지, 그렇지.
찼습니다.
아, 이거 말이 더 좋네. 머리로 막히네, 차가.
좋습니다. 와, 역시 대장님 인코스가 훌륭하십니다.
아, 역시, 어.
이야, 지포 제가 막겠습니다. 지포 갑니다. 막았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어.
Nice.
도현아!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Nice, nice. 저기 대장님, 신입이 팔 등.
어.
죄송한데 육 등입니다. 말 확실히 해주세요.
야, 근데 뭐, 저 혼자 둥 떨어진 건 좀 그렇다. 뭐, 지가 햄버거 패티야? 딱 중간에 껴있네. 음. 얘들아, 그 맵 내가 골라도 되니?
아, 원하신 거 보셔도 됩니다.
어, 요, 요거, 요거, 요거.
와, 끝났다.
야, 다들 코에 필터 껴라, 알겠지?
끝났다. 일 등은 고정이다.
어, 질 수가 없다, 이거는.
어. 아!
아!
야, 얘들아!
어, 아, 견제 하는 거 봐라.
패스가 나왔다!
아, 자, 야, 억까.
잠깐만, 제, 제가 한마디 할게요.
아, 아, 이거 억까 보소.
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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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와, 야!
아.
팩,
응?
자, 자, 밀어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항상 말하지만 밀지 마.
아, 알겠습니다. 안 믿겠습니다.
어?
신입, 눈치껏 행동해.
아, 아, 알겠습니다.
아, 뭐,
어? 괜찮습니다. 올라갈 수 있어요. 형님, 일 등 달리시면 됩니다.
한 명씩?
존나 밀리네.
오케이.
나이스. 어,
와, 너무 잘 달리시는데?
이거 또 누구야?
하면 죽였습니다.
좋다.
네, 형님 제 이 등입니다. 마음껏 달리십시오.
음, 아주 판을 깔아두는구나.
네, 저 삼 등이에요, 삼 등.
어저.
형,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에요? 에?
아, 아, 네가 삼 등이라고?
같은 신입인데 한 명만
야, 야, 팔고, 팔고, 팔고.
분신!
너무 이빨 주는 거 아니에요?
팔고, 팔고.
어?
상수야, 안 들려!
아니에요, 그냥.
상수야, 멀어서 안 들려.
에? 제말 안 들려요?
멀어서 안 들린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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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까운데, 이제. 어, 신입이 잡으려고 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거리 유지입니다.
아니야, 딱 봐도 거리 유지야, 거리 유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너무 좋은데?
나이스. 야,
도현이 잘한다.
나이스입니다. 너무 잘 달리셔가지고 게임이 편합니다. 우리 팀 일 등 고정이니까.
아,
어, 형 미안해. 어,
상수야 먼저 갈래? 아이, 아이고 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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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요.
가자 상수야. 쌍수 가자 쌍수.
쌍수 갑시다. 쌍수. <laughs> 형님 제가
야,
내가 앞으로 내려가
처리하겠습니다.
내가, 내가 뒤에 묶을게.
내가.
내가 뒤에 묶을게.
형님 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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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았습니다. 앞에 괜찮, 괜찮습니다. 앞에 사고 났습니다.
내가 뒤에서 묶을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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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어어어.
가, 가, 가. 내가 묶, 묶을게, 묶을게.
어 어 어 가세요
아, 형님 가시죠.
야, 도현아, 네가 한번 묶어봐라.
가세요.
네네네.
가세요.
상수야, 너무 사회생활이다.
예. 예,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자, 가시죠. 혹시 모를까 한번 스탑 더 하겠습니다. 분실.
야, 야, 발음이 그게 뭐냐?
야, 야야, 야, 분신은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발음 잘못했습니까?
이 새끼 이거 패급이 들어왔구만.
아, 아, 죄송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공부를 했는데.
상사, 상사 너 가. 늘 한번 해.
괜찮은데?
상사, 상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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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어.
됐나요? 맞나요?
어허, 그거 다른 회사 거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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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 이거 스파이네 이거.
저거.
야, 너 신분 밝혀.
사람이.
너 어디서 왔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저도 모르게 이게.
이 새끼가 이거. 씨.
아, 가, 가시죠, 형님 가시죠. 형도 형님 가십시오.
그래, 그래, 고맙다.
네, 제가 뒤에 든든하게 막아놓겠습니다, 형님. 하나, 둘, 셋 하면 눕는다. 김상수 일병. 하나, 둘, 셋.
둘, 셋!
빡!
으아!
전방수 다 쫓아있습니다. 어, 근데 저희, 저희 좆된 것 같습니다만.
도망가! 어, 좋았다.
아야, 아야, 내가 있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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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인사관에 있다. 인사관에 있다.
알겠습니다. 인사가 지워 와, 와줍니다.
어, 좋아, 좋아. 우리 일 등 멀어.
일 등 저 멀리 있습니다, 형님.
아, 박도현, 박도현 디펜 이십팔 번 자세 취하도록 실시.
어, 못 잡아, 못 잡아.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실패했습니다.
디펜 이십팔 번 자세.
한 번 더.
다시 한다, 다시 한다.
삼십 번짜리 하겠습니다.
실시.
씨발.
어, 아니, 아니, 행복한님 뭐 하십니까?
야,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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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
잠깐만, 이거 진돗개 발령, 진돗개 발령 이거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아니, 행복한님 놔주세요.
칠팔칠팔.
야, 멧돼지, 야, 멧돼지 출격.
칠팔 위기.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뭐 가?
아가 달리십시오, 형님.
가요, 가요. 아, 뭐야 이거?
제가 이 등 사수하겠습니다.
비상, 비상.
죽여놨습니다.
아, 이거 일 등이 안 좋은데요?
어,
황수대원 씨발 개새끼야, 언제 올라와 이 개새끼야.
수연아, 수연아.
원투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야, 이번에 상수 일 등 한번 해봐.
아, 그러면 상수님이 앞에 계시니까 저 냄새 날 수도 있으니까 방독면 끼고 하겠습니다.
이봐요.
야, 야, 동기들끼리 사이좋게 지내라니까 왜
이봐요.
아니, 제 방구 존나 껴요.
그러냐.
끝.
어, 나이스. 앞에 사고 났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저. 아,
도현아, 니 말이 맞다. 아, 방구 냄새 이거 정신이 혼란해진다, 야.
저거 화학 살생 무기라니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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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뒤에 멉니다.
아니 아니 어, 어, 이봐요 도현씨.
괜찮습니다. 아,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자꾸 실수를, 어, 어, 어,
쭈빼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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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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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입아!
뭐야 저거는.
맞지, 맞지? 야, 인사관이 보여줬다.
신입이 나를 막던데?
어.
<laughs>
아 누구야 누.
그러니까 혹시 그 스펙터를 탔습니까? 어벤져를 탔습니까?
어, 스- 어벤져로 탔던 것 같아. 우리랑 다른 걸 탔던 것 같은데?
푸짐했습니까? 뚱하면은 아무래도 그 상수 신입이 맞습니다.
어.
상수 신입이네요.
야, 근데 너, 너랑 상사를 몸무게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아 형님 그렇게 말씀 서운하죠. 저는 이제 키가 백팔십에다가 몸무게가 똑같은 거고, 상수 형은 키가 백육십에다가 몸무게가 저랑 똑같은 겁니다.
어.
야 비비면 어 숨쉬지 못해.
한마디로 도라에몽 몸이다. 도라에몽 몸이다.
<laughs> 도라에몽, 어, 한 방에 정리가 되는구먼.
예, 예.
백육십이면 숨쉬지 못한다고.
야, 겨울에 보면 눈사람인 줄.
아
넌 맞아. 어, 야, 이거 뭐야?
<laughs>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야, 신입, 도현 신입, 우리 큰일 났다.
아, 알겠습니다. 혹시 진돗개 이 호 발령입니까?
아 짬뽕은
아, 삼 호, 삼 호, 삼 호. 멧돼지, 멧돼지.
알겠습니다.
도, 도현아, 다 밀어버릴게, 내가.
네, 알겠습니다. 저 일단 차 밀렸습니다. 살짝. 다시 살렸습니다.
우리 팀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응원단장 하겠습니다.
맞는 치어리더복 있, 있나요?
예. 우리
아씨, 뭐야?
저 그래도 가도 괜찮습니까? 시간 끌까요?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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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가 올라왔다.
알겠습니다. 인사가 믿고 가겠습니다.
우리 팀 화이팅, 우리 팀 우리 팀 화이팅.
그래, 그래, 그래. 야, 가자, 가자. 그대로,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가자.
나이스입니다, 인사관님!
그렇지, 이거자, 이거다.
와, 나이스!
그래, 그래.
아, 끝났다.
좋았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